이십 세기의 걸출한 설교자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는 부흥을 각 사람의 회심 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권능이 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확산되는 일로 보았습니다. 참된 기독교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존재하는 그 동일한 생명이 빠르게 확산되고 흘러넘치는 일을 부흥이라고 본 것입니다. 로이드 존스는 본래 장래가 촉망되던 외과 의사였지만 의사와 설교자 사이에서 깊이 고민하다 영혼의 의사인 목회자로서의 소명을 깨닫고 사십 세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은퇴하기까지 삼십 년 동안 런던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사역하면서 설교자로서 현대 사상의 조류에 침식되지 않은 온전한 복음을 전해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천구백팔십일 년 이 땅을 떠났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가 설교자로 왕성하게 활동하던 때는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로 지금부터 육십에서 칠십 년 전입니다. 그로부터 반세기가 훨씬 지났지만 존스 목사의 메시지는 놀라울 정도로 지금 우리의 시대에 딱 들어맞습니다. 존스 목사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천팔백오십구 년에 일어난 웨일즈 부흥 백 주년을 맞아 부흥이란 주제로 연속 설교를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도 너무나 절실한 내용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분명히 실패하고 있다는 것. 오늘날 우리 중 많은 이들이 기억하고 있는 수준에도 미치지 못할 만큼 의미 없는 곳이 되어버렸다는 것은 누가 보아도 명백한 사실이 아닙니까? 교회는 칠십 년 전, 팔십 년 전, 백 년 전만큼도 의미가 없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상황이 그 점을 웅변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조류가 너무나 빨리 교회를 잠식해 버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이상 예전처럼 직접 운동 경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관중석에 앉아 남들이 경기하는 모습을 구경만 하려 듭니다. 이런 경향이 교회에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뒷짐만 지고 앉아 한두 명이 모든 일을 대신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서슴없이 말하지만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날 교회와 세상의 상태를 보면서도 심각한 우려를 느끼지 않는다면 그는 실로 아주 형편없는 그리스도인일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성숙한 사람이라면 작금의 상황에 관심을 가지고 사회와 교회의 상태에 관심을 가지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관심을 가져야 마땅합니다. 존스 목사는 천구백오십 년대 말에 영국의 교회가 실패하고 있다면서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반드시 찾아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를 보고서도 실패했다는 지적이 안팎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한국 교회 역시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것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한 문제가 아닙니다. 본질적인 문제에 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팬데믹에 교회 쇠퇴의 모든 이유를 전가하면 올바른 진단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존스 목사는 교회 안에 있는 각각의 그리스도인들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기 전까지는 제대로 된 대처를 할 수 없다면서 문제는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교회의 실패가 공공연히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은 기존의 일들을 중지하고 잠시 멈춰서서 무엇이 문제의 본질인지를 생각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은 잠시 멈추어 생각해야 할 때라는 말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멈춰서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봐야 할 때입니다. 뭔가를 해야 할 때가 아니라 멈춰서서 리셋해야 할 때입니다. 리셋한 뒤에야 리스타트가 가능할 것입니다. 존스 목사는 무책임하게 질문만 던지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 때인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지식이나 더 많은 이해력이나 더 많은 변증이 아니며 철학이나 과학이나 종교나 현대의 모든 기술과 좀 더 조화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의 영혼 안으로 들어가 그것을 깨트리고 부수고 낮추어서 새롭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가지고 계셨던 그 능력을 오늘날에도 똑같이 가지고 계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이제부터 그 능력을 구해야 하며 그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능력을 간구하고 사모해야 합니다. 존스 목사는 그러면서 마가복음 구 장에 기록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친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질문에 답한 내용을 언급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기도와 금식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답하십니다. 존스 목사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우리의 교회에는 이런 유의 능력이 보이고 있습니까? 라는 송곳 같은 질문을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깊이 생각해야 할 내용입니다. 이런 유의 능력, 그러니까 사람의 영혼 안으로 들어가 그것을 깨트리고 부수고 낮추어서 새롭게 만드는 그 능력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의 실패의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 능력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 능력이 사라진 가운데 인간의 노력과 세상의 지혜로도 교회가 충분히 돌아갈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문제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뜻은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기도하기 전까지는, 기도와 금식을 하며 집중해 하나님을 기다리기 전까지는, 그가 주시는 능력으로 충만해지기 전까지는 결코 이런 류의 문제를 다룰 수 없다. 자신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주어졌음을 안 연후에야 권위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다. 로이드 존스 목사는 이것이야말로 교회가 실패해서 부흥으로 나갈 유일한 방법이라고 강조하며 성도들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여전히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극히 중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이 금식하며 집중해서 부흥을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기 전까지는 어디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없습니다. 기도하기 전까지는 희망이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희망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이 그 능력을 나타내시면 마가복음 구 장에 그 불쌍한 아이에게 일어났던 일이 지금 이 시간에도 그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보기에도 쉽게 별다른 노력 없이도 마귀가 쫓겨나며 고침받은 아이가 회복되어 아버지 품에 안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원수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역사에 등장하는 모든 위대한 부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이런 유의 능력의 필요성을 먼저 깨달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는 전부 헛되다는 사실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기도하는 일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는 교회의 실패를 거론하며 교회의 회복을 위한 유일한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오직 기도와 금식을 통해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이런 유의 능력이 발휘될 때에 교회는 다시 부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의 한국 교회에 꼭 필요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잠시 멈춰서서 지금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를 점검하며 우리의 노력과 방법이 아니라 위로부터의 능력을 받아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